네, 안녕하십니까. 1, 2학번 전재국입니다. 제가 일단 발표하기에 앞서 목소리가 이런 이유는 좀 술을 많이 먹었나 봐요, MT 때. 그래서 목소리가 신나도록 노느라 많이 쉬었어요. 일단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마디를 하기에 앞서 일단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버킷셀러라는 팀이 한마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는 저번에 윤호 형 부탁 때문에 처음 가봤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부담 없이 얘기하고 정말 짧게 얘기해도 되고 길게 얘기해도 되는 게 너무 좋아서 그 자리에서 윤호 형에게 아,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그게 MIC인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부담되고 안 떨리는 자리라고 했는데 안 떨리는 자리가 아니에요. 상당히 떨리고 지금 다리 조금 떨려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많이 떨립니다. 그 정도 양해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한마디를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자 하면은 이제 감히 던져보겠습니다. 걱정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자. 우리 인생에서 걱정하지 말자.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앞에서 윤호 형도 말씀하셨고 정영이 형도 말씀하셨고 1학년 때 하셨던 거 들으셨잖아요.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잘 되셨잖아요. 걱정하지 맙시다, 저희. 네, 저희 걱정하지 말고 아직 짧지 않은 인생 많이 남았으니까 저희 모두 걱정하지 말고. 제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저는 걱정이라는 거 없이 살았습니다. 근데 처음으로 걱정한 게 중학교 1학년 때 미국을 갔는데 미국 어머니 친구네서 한 달 동안 지냈는데 미국 어머니 친구네가 2층 집에 천장은 뭐 이렇게 수직으로 고개를 들어야 하고 뭐 그런 집을 갔습니다. 뒷마당에 농구장이 있고 바비큐장이 있고 수영장이 있는 집이었습니다. 상당히 저는 그때 인생에 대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 생활을 마치고 이제 집에 왔는데 저희 아파트 천장이 너무 낮고 점프 뛰니까 손바닥에 닿아서 저는 울었습니다. 제가 눈물이 많은 아이인지도 그때 알았고 천장이 낮은 게 그렇게 슬펐던 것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기 앉아 계신 선후배님들 저희 포함하고 동기분들 모두 다 그런 집에서 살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을 노력하지 말라라고 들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노력을 하게 된다면은 그런 집에서도 살 수 있고 고개를 아무리 들어도 천장이 보이지 않는 집에서 살 수 있습니다.
예, 많이들 공감하실 겁니다. 제가 수업을 못 갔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치만 더 열심히 해서 그거를 만회하려고 노력은 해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공감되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제가 여러분들보다 낫다고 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아니고 이 자리가 뭐 부담이 안 돼서 그냥 막 나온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지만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계속 말하고 있는데 저는 이 발표가 너무 걱정됐습니다. 말에 모순이 있긴 한데 이 걱정을 하다 보다가 자신의 발표를 하고 결과물을 하면은 이 영상이 만들어지면은 저는 그것을 보고 또 뿌듯해 하거나 약간은 창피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을 하지 말라는 것은, 예, 걱정하지 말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나고 보면은 그게 좋았다면 추억이고 나빴다면 경험이라 생각합니다. 모두 자기한테 좋은 밑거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교양 수업 글쓰기와 상상력 듣는데 시에 좀 관심이 많아서 제 한마디와 맞는 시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공부는 늘게 되고, 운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운동이 많이 늘게 되고, 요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요리가 많이 늘게 되고, 무엇인가 많이 하게 되면 늘게 됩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걱정이 더 이상 늘지 않게. 이런 시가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1학 원장이십니다.
비트비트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